잘하네. 오.
아, 아찔했다.
<laughs> 바로 머리통 뚫릴 뻔했네.
아.
제발.
비켜주세요. 어떻게 해줘요? 내가 알려준 대로 잘할 수 있겠나?
다시 해보자고요.
일단 소다를 준비해둘게요. 이 숟가락은 이 설탕에 안 닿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털면 돼. 이게 저희는 찍는 거예요. 이거 제가 아까 한 거. 하고 이걸로 눌러주면 돼. 어, 그 정도 하자.
이 정도 할까?
그리고 불은 약불로. 제일 약해.
정도?
응?
잘 쌓아네.
완전 깔갱이다.
응. 그건 더 녹으면 다 녹아. 아직은 이제 이때가 알갱이가 제일 많이 생겨.
응, 응, 응.
응. 이때 이제 알갱이를 녹여줘야 돼.
응.
네, 넣어줄게. 됐어. 이제 여기선 불에서 떼야 돼. 음. 옆으로 뒤로 빼줘. 응. 그렇게 하고 좀, 좀 섞이면 그때 살짝 불에 넣으면 더 부풀어. 응. 개 뜨거?
<laughs> 내가 입에 넣어버렸어. 안 돼! 없는 쪽으로 간다.
안 돼. 어쩔 수 없어.
갈게요.
해보세요. 봐봐. 이렇게 이렇게.
음. 가겠습니다.
네. 슬쩍 세게 말고 슬쩍. 어.
어!
붙었다. <laughs> 어떡해. 반대로 해봐. 이거 떼는 건 안 되고 여기다가 모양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다 찍는 걸
아.
좀 더 식혔어야 된다 보다.
이렇게?
응. 그리고 손으로 눌러줘. 음. 귀엽네. 훨씬 귀엽네.
근데 동그란 모양이 아니야. 그치?
어때? 처음 만들어본 달고나?
어려운데 나름 이 정도면 성공이라고 할 수 있지.
<laughs> 짜잔. 제가 만든 사람 달고나. 노하우가 있어?
그냥 손 하나, 하나.
아, 이게 내가 너무 두껍게 해서 엄청 깊어.
근데 원래 방심하다가 이게
야, 맞아. 그래서 보면 오빠도 해보고 싶지?
응.
이렇게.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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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음, 이런 식으로.
응. 우린 그냥 거의 <laughs> 힘으로 해.
아!
아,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못해. 너야, 너 오징어 게임이었잖아? 뻥! <laughs> 바로 총 맞았어. <laughs> 허무해. 뭔가.
아, 아니야, 발, 발, 발발이니까 아직 살려.
뭘 아직 살려. 이미 죽었어 얘는.
다른 쪽이라도.
알겠어, 이거 하고. 이 정도면 친한, 친한 아저씨한테, 친한 할아버지한테 달고나 하면 봐줄 수도 있단 말이야. 너 어려운 부분 하긴 했어.
진짜 방심하다. 잘하네. 오. <laughs>
아, 아찔했다.
바로 머리통 뚫릴 뻔했네.
아. 아니야, 근데.
이백오, 이백오십이 번 탈락. <laughs>
처참한 실패.
나는 오징어 게임 참가했으면 바로 사망이네.
<laughs> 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때부터 불안불안해. <laughs> 먹어. 안녕.